Swim in the dream, All Whale.
미아의 별 2화.
삐리릿 삐릿 삐삐 삐삐.
저 무슨 말씀인지 잘 모르겠어요. 음성신호 식별이 어렵습니다. 버전이 호환성이 떨어지는 걸까요? 다른 소통 방법은 없나요?
삐리릿.
뭐라고요?
삐리릿.
그러니까 제가 알고 싶은 건요. 저희가 지금 이틀째 104번 도로를 따라서 쭉 걷고 있는 것 같은데 이 길로 가는 거 맞냐는 겁니다. 가도 가도 아스팔트랑 횡하니 마른 땅뿐이라서요. 뭐 집 같은 것도 없고.
삐.
맞다는 말인 것 같은데. 아, 이거 참. 아, 혹시 그런 거 있습니까? 제 전자두뇌에 데이터를 전송시키는 기능이요. 그러면 제가 좌표를 보고 좀 더 빠른 길로 다시 계산을 해서.
삐리릿.
멍청? 말귀를 못... 아, 무슨 말씀이신지 잘...
삐.
답답하네요. 어? 저게 무슨 소리죠?
어이! 안녕?
안녕하세요?
삐리리릿.
이야, 진짜 안드로이드 맞는 거지? <laughs> 신기하네. 도로에서 누군가를 본 건 몇십 년 만인 것 같은데 어디 가는 중이니?
네, 여행 중이에요. 저는 세실, 이쪽은 3D요.
삐리릿.
뭐? 여행?
태워주셔서 감사합니다.
괜찮아. 저기 드론 친구한테 들으니까 내가 가는 길이랑 이동 경로가 겹치더라고. 몇 시간 정도 가면 갈림길 나오는데 거기까지만 태워줄게. 나도 스케줄이 있어서 너무 멀리 벗어날 순 없거든.
그 정도만 해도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음성인식이 되세요?
응? 그럼 당연하지. 저거 기본 신호잖아. 소리로 된 QR코드나 바코드 같은 건데. 너도 음성 모듈이 고장나면 저런 소리가 날걸? 정상적으로 프로그램이 작동하는 안드로이드라면 저 소리를 모를 수가 없지.
그렇군요.
삐리릿.
오, 3DO. 그건 좀 심한데? 친구인 줄 알았더니 사이가 안 좋은 거니?
뭐라고 하나요?
어? 모르는 게 좋을 거야. <laughs> 그나저나 여행을 하는 안드로이드라 <laughs> 재밌는걸? 뭔가 내 감정 센서가 이렇게 좀 흥분되는 것 같아. <laughs> 사실 이 차에 누군가를 태운 건 처음이거든.
인간들은 첫 번째 행위에 영광을 표현한다고 합니다. 그런 표현을 빌면 영광입니다.
아이고, 별 말씀을, 별 말씀을. <clears throat> 뭐 그럼 나도 정식으로 내 소개를 해볼까? 나는 산자. 이별의 지도를 업데이트하고 있어.
지도라고 하는 건 인공위성에서 데이터를 받아서 저희가 다운로드 받아 사용하는 그 지도 말씀이신가요?
그래.
그럼 이 별을 속속들이 다 아시겠네요.
<laughs> 그렇지는 않아. 이 큰 별을 어떻게 나 혼자 관찰해? 차로 다닌다고 해도 몇 개월씩 걸리는데 내가 맡고 있는 지역은 이 주변뿐이야. 각 지역마다 나 같은 지도 제작자가 여러 명 있어.
그래도 돌아다니면서 여러 곳을 보는 거잖아요. 어떻게 보면 제가 여행 다니는 것과 다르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아, 달라, 달라. 나는 말이야, 도로를 기준으로 딱 가게 되어 있는 코스가 정해져 있어서 매년 그 코스를 주행하는 게 일이거든. 이 도로도 참 몇십 번, 몇백 번을 돌았는지.
그렇군요. 그래도 이렇게 차로 달리는 건 걷는 것과는 다른 느낌입니다. 이 촉각, 바람이 지나갈 때 느낌이요. 이거 꽤 기분 좋은데요?
그렇지. 나도 좋아해. 달리면서 바람 맞는 거. 뭐 애초에 그렇게 프로그래밍 되었을 수도 있지만 이 속도, 이 시야, 나는 이 일이 좋아. <laughs>
아까 3DO한테 계속해서 이 길을 걷고만 있다고 불평했는데 이렇게 보니까 설명하기 어려운 뭔가 표현하고 싶은데 잘 모르겠어요.
<laughs> 그 정도만 해도 감정 기능이 좋은 거야. 안드로이드 인공지능에서 유달리 더디게 성장하는 게 감정 센서거든.
그럼 산자 씨도 이런 기분이 어떤 건지 아시나요?
어렴풋이. 오래 했으니까. 우리는 반복 학습을 통해 해당 작업에 대한 성능이 발전하지. 그래, 3DO. 인간들은 아무런 목적 없이도 차를 타고 돌아다니면서 경치를 구경했다고 해. 우리들은 이해하기 어려운 일이지만 뭐 나도 시간이 지나니까 대충 알겠어.
산자 씨, 저 자동차도 처음 봐요. 물론 타보는 것도 처음이고요.
그렇지. 요즘엔 그렇겠네.
예전엔 더 빠르고 더 좋은 자동차도 많았는데.
화석 연료가 고갈된 지 오래라고 들었는데 어떻게 작동하는 건가요? 인간들이 떠나기 오래전부터 석유나 가스 같은 연료들은 거의 떨어졌다고 들었어요.
맞아, 맞아. 잘 아는구나. 이 차는 말이야, 태양열 충전지로 움직이는 자동차야. 300km씩밖에 못 움직이고 속도도 느리지만 나한텐 그 정도로도 충분하니까.
이 차도 좋아요. 되게 관리를 열심히 하신 티가 납니다. 외관의 모양새부터 내부의 상태까지 꼼꼼하게 손을 탄 느낌입니다.
이야, <laughs> 알아주니까 영광인데? 애초에 업무용으로 튼튼하게 만든 자동차긴 하지만 그래도 열심히 관리했다고. <laughs> 그럼 말 나온 김에 충전도 할 겸해서 여기 잠시 멈추었다 가자. 내가 보여주고 싶은 곳이 있어.
사진 찍으시는 건가요?
어, 지형이 변경된 형태나 건물의 부식 상태들을 찍는 거야. 이런 도로변의 건물들은 그 자체로 하나의 기준이 되거든. 이게 내 일이야. 사진을 찍고 상태를 측정하고 데이터를 분석하고 그걸 위성에 전송하고.
아, 그럼 저희가 볼 수 있는 지도가 업데이트되는군요.
그렇지. 예전에는 비행기도 함께 촬영을 해서 정확도가 높았는데 지금은 뭐 없으니까.
그런데 여기는 어딘가요?
여기는 목장이야. 아니, 목장이었어.
목장?
그래. 104번 도로는 목장 옆을 따라 이어진 도로야. 어때 보이니?
길을 따라 늘어선 나무 울타리가 있고 잔디? 풀밭이 넓게 펼쳐져 있네요. 저만치 있는 건 목재와 석재가 혼합되어 건축된 20세기 양식의 건물로 보입니다. 지금은 절반쯤 부서져 있지만.
<laughs> 보이는 그대로를 말해주는구나. 마치 누군가한테 들려주는 것 같네. 여기는 말을 기르던 목장이었어. 빠르고 멋진 경주마들이 있었지.
말?
동물 데이터에 있습니다. 말, 포유류의 일종으로 인간이 타고 다닐 수 있는 가축 중에 가장 빠른 속도를 보유하고 있어 산업혁명 이전 시기까지의 탈 것의 역할을 대신하...
그만, 그만. 세실은 똑똑하네. 그래, 맞아. 자동차가 발명되기 전엔 말을 타고 다녔지.
그런데 왜 지금까지 말을 키웠을까요? 그 전이야 그렇다 하더라도 이후에 더 빠르고 편리한 자동차가 있었을 텐데요.
그래, 맞아. 나도 그런 생각을 했었어. 그런데
그런데?
오래전 일이야. 이 목장을 지날 때였어. 나는 평소처럼 차를 몰았지. 잔디를 뜯어먹던 말들은 차 소리에 놀라 도망가기 시작했어. 아차 싶었던 나는 속도를 줄이고 천천히 천천히 거의 걸어가듯 움직이면서 울타리를 따라 농장을 봤지. 한참을 그렇게 가고 있으니까 말 한 마리가 다가오기 시작했어. 내가 가는 속도에 맞춰 천천히 천천히. 아마 나는 그때 말을 처음 본 거라는 생각이 들었어.
처음? 그전에도 몇 번 봤다고 했잖아요.
그렇지. 근데 뭐랄까, 우리 계산으로는 설명하기 힘든데 아무튼 나는 그때 말을 처음 보고 있다는 느낌이 들더라. 단단하게 자리 잡은 근육의 떨림, 헝클어졌지만 기품을 잃지 않은 갈기, 다리로 땅을 박찰 때마다 들리는 숨소리. 그렇게 해가 질 때까지 울타리를 사이에 두고 이 농장을 계속 돌았어. <laughs> 미안. 내가 너무 이상한 이야기를 했네. 시스템이 오래돼서 그런가, 오랜만에 대화할 상대를 만나서 그런가. 주절주절. <laughs>
그런데 그 말들은 지금 모두 어디로 갔습니까?
글쎄.
인간들이 데리고 갔나요?
아니야. 아까도 이야기했지만 인간들이 사라지고 나서도 얼마 동안 이곳엔 말들이 있었으니까.
그럼 대체 어디로?
몰라.
아, 그럴 수도 있겠네요. 어쨌거나 동물이니까 입력된 대로 생활하는 우리랑은 다르잖아요. 목적을 부여받은 것도 아니고. 이곳을 떠나 먹이가 풍부한 곳으로 이동하여 자신들의 사회를 이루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러게. 그랬으면 좋겠는데.
3DO가 자동차 충전이 다 되었다네. 갈까?
산자 씨.
응?
산자 씨는 얼마나 오래 이 일을 하셨나요?
어떤 거? 지도 만들기?
네.
글쎄, 한 200년? 이젠 카운트 세기도 귀찮아진다니까. <laughs>
아까 말씀드렸던 위성지도 말인데요. 산자 씨가 업데이트하고 있다고 말씀하신 그 지도 100년 전 업데이트가 마지막이었더군요.
체크해봤구나.
인공위성 더는 작동하지 않는 거죠.
그래. 저기 바다 어딘가로 추락했거나 우주 어딘가에서 고철이 되어 떠다니고 있겠지.
근데 산자 씨는
안 끝나더라고, 일이.
그랬군요.
저 차 말이야.
네.
지금 장착된 태양광 패널이 마지막이야. 대략 10년 뒤면 더 이상 충전이 안 되겠지. 그럼 차도 멈출 거고 나도 더 이상 달릴 수 없겠지.
그럴 겁니다.
그 말 다시 보고 싶다.
산자 씨, 저...
응? 왜?
아닙니다. 태워주셔서 고맙습니다.
뭐야? 아직 2시간은 더 가야 하거든. 인사는 차에서 내릴 때 하라고. 가자.
네, 가시죠. 말들을 풀어주셨나요? 나는 끝내 그 질문을 하지 못했다. 차에서 내린 후 왜인지 모르게 3DO의 음성 신호가 더 잘 들리는 것 같았다. 여전히 해석되지 않는 단어들이 많았지만 단어의 절반은 멍청이라는 단어란 건 알 수 있었다.